볕 쬐려고 뒤에 텃밭에 나와서 또 반려식물들 보고 있어요. 부추들 어, 아직도 잘 자라고 있고요. 토마토 또 음, 아직 있어요. 자라고 있어요. 깻잎은 이제 꽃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지난번에 쪽파 사다 먹고 어, 밑 파뿌리 밑둥을 그냥 이렇게 밑에 잘라서 심어놨어요. 자라네요. 겨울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깻잎, 올해는 깻잎 꽃에 그 맺히는 들깨를 어, 어떻게 한번 한 숟가락 두 숟가락이라도 한번 받아보려고요. 대파들이, 대파들이 바람에 휘청휘청 어, 넘어진 것도 있고 그러네요. 음, 샐러리용 고추인데 맵지 않고 고추가 무척 맵지 않고 달아요. 음, 이게 다 비름들이에요. 원래는 키가 일 미터 넘게 컸는데 다 잘라버렸는데 다시 이렇게 새싹이 어, 올라오고 있어요. 시간 날 때 와서 어, 자주 들여다보고 했어요. 올 한해 틈틈이 볕도 쪼이면서 어, 이렇게 자라는 거, 채소들 자라는 거, 또 꽃, 또 열매, 많은 곤충들 보면서 즐거웠는데요. 이제 가을이 깊어가니까 이제 곧 걷어야 될 때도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고추들 보고 여기 날라와서 자라고 있는 아주까리 하나 있고요. 저쪽에 원래 비름이 있는데 여기도 하나 어떻게 시계로 날라와서 여기서 하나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깻잎들이 음, 꽃이 피려고 하고요. 대파들은 다 정리가 됐고요. 어, 쪽파를 심어 놓은 게 지금 여기 자라고 있고요. 토마토 자라고 있고요. 그냥 토마토 향기가 좋아요. 그리고 꽃잎도 예쁘고요. 꽃잎파리도 예쁘고요. 부추, 부추 정말 씩씩하게 어, 베어주면 자라고 베어주면 자라고 어, 그래요. 올해 특별히 부추하고 대파를 아주 흔하게 많이 먹을, 먹었고요. 어, 제가 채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추와 대파는 요리할 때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가을 바람 불고 가을볕 투명하고 맑아요.